이어서 어, 주요 기사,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또 이제 관심 있는 기사가, 아, 오늘 또 삼전에 대한 부분이 나왔는데요. 어, 사 개월 만에 팔만 전자 회복, 어, 내년 십이만 원 간다. 아, 그래서 <laughs> 지금 이에 대한 대목은 일월에도 나왔었죠. 그래서 뭐 가는 건 좋다 이겁니다. 이 삼성전자에 대한 기업 좋다는 건 알겠어. 어, 그런데 주가가 간다는 건지 말아, 만다는 건지 요거는 모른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지금 기사를 보실 때 기사가 나왔다라고 해서 어, 그러면 십이만 원 지금 당장 가겠네, 이게 아닙니다. 아, 지금 보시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주가가 싸다, 아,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죠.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다. 아, 지금 삼십 년 내내 디스카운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제대국 올라왔지만은 제도적으로 이게 개선점이 안 됐기 때문에 부동산은 엄청나게 컸죠. 어, 근데 증권가는 엄청 죽어있다. 그리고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 돈 벌었다는 사람들, 아, 다 물어보십시오. 아, 한국 주식으로 부자가 됐다는 사람이 많은지, 아, 미국 주식으로 많은지 요거를 꼭 보셔야 된다. 물론 삼성전자를 삼십 년 전 이만 원대부터 모아오신 분들은 부자가 됐겠죠. 어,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좋은데 나머지 종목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거의 뭐 포스코, 뭐 한전 이런 거 보십시오. 어, 이제 쉽지 않다. 그리고 삼전 같은 경우는 어, 뭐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국내에서 삼전, 카카오, 네이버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안 갑니다. 이거. 어, 그래서 제도적인 문제가 있고, 지금 삼성전자 테슬라하고 같이 한다라는 태자만 나왔어도 이거는 뭐 십이만 원 뚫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안 가죠. 어, 참으로 안타깝고, 좋은 기업이면은 문제가 없고, 지금 또 이제 오스킨 공장 들어가고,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배터리 키우고, 또 이제 삼바, 아, 또 이제 공장 만들고, 어, 캐파 키우고 계속 수주 위탁 따고 있죠. 근데 지금 못 간다. 아, 지금 참 애통이 터지는 일인데, 에, 어찌됐거나 이제 기사는 좋게 나왔고, 주가가 당장에 올라가지 안 올라갈까지, 안 올라갈지는 예, 말이 꼬이는데요. 이거는 별개의 문제더라. 아, 그래서 기업에 대한 가이드스는 좋지만은 못 간다. 그럼 왜 못 가냐? 아, 이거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또 이슈가 크죠. 어, 그래서 오늘 굉장히 또 빅 이벤트가 있었죠. 예. 그래서 오늘 지금 삼프로 티비 이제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대선 후보가 이제 따로따로 이제 녹화 방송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코스피 오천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다. 이게 두 후보에게 지금 앞으로 정책적으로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쭉 이제, 어, 물어본 자리였죠. 예, 토크쇼 비슷하게, 예, 해놓은 부분이었는데, 일단은 투명성 확보, 산업구조 개편, 예, 오천은 그냥 갈 것이다. 아, 그래서 본인의 경험담에 대해서 쭉 지금 이제 썰을 풀었고, 어, 그리고 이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하면 될 것이다. 아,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어, 또 깊숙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산업 전환 위해서 정부의 대대적 투자 필요, 어, 금지하지 않는다는 건 다 허용하는 규제 혁신 필요. 어, 지금 요 대목인데, 어, 지금 오천 그럼 어떻게 올릴 것이냐. 아, 결국은 이제 국민연금이라든지 연기금이 좀 들어가서 받쳐줘야 된다라는 대목이죠. 아, 그래서 지금 디스카운트가 너무 심각하다. 해외 선진국과 비교하면 매우 저평가돼서 그 점만 정상화되면 사천오백은 넘지 않겠느냐. 아, 그래서 지정학적 요소, 어, 불투명성이다. 아, 지금 콕 집었어요. 아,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한 진실성을 믿을 수 있느냐. 아, 지금 재무제표라든지 아이알 자료를 보고, 어, 지금 들어가도 주주 친화적으로 갈 것이냐. 예, 걸핏하면은 대주주 매도, 어, 유상증자 때려버리니까 물적 분할, 아, 폭탄 맞는 거죠. 이게 안 된다라는 대목이에요. 투자했다가 혹시 나도 털리지 않을까, 소위 개미핥기, 예, 당하지 않을까. 처벌도 약하고, 어, 힘이 센 영역에서 벌어지게 되면은 다 무마해져 버린다. 아, 저평가도 제일 큰일이다. 그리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불공정 구조도, 어, 지금 지적을 했다. 기술 탈취, 경영성과 탈취, 단가 후려치기. 그래서 유망 중소기업인들이 해외로 탈출한다라면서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줘야 된다. 아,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한국의 실리콘밸리라고 지금 판교를 만들어놨죠. 예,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좀 그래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려면은, 어, 이에 대한 토대를 만들어야 된다. 아, 그래서 지금 재생에너지 시대로 디지털 시대로 인프라를 새로 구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규제 자율화, 규제 혁신이 필요하다. 아, 그리고 과거엔 변화 속도가 느려서 관료 정신, 관료 정도의 실력이면 예측이 가능했던 것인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관료 문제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또 제한돼 있다. 아, 그래서 기업 활동에 이제 혁신을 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예, 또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일이 있는데, 예, 일단은 이에 대한 기조, 어, 지금 이제 언급이 됐고요. 어, 굉장히 또 중요한 대목이다. 그러면 또 이제 윤석열 후보 얘기도 들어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저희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부분을 또 언급을 했어요. 발상부터 잘못돼 있다. 아, 그래서 부동산 폭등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다주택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게끔 세제를 합리화하겠다. 아, 그래서 지금 다주택자의 투기 수요, 어, 매점 매석 때문이다. 아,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고, 어, 과도하게 증여세를 넘어서게 올려버리니 안 팔고 그냥 필요하면 자식에 증여버리는 것이다. 아, 그리고 재건축 그 규제를 풀어서 신축 건축 물량이 공급되게 하고, 어, 다주택자는 적절하게 차익을 먹고 빠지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어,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라는 대목이죠. 예, 지금 이제 물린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이제 공급이 많아지니까 가격이 잡힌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공공주도 오십만 호와 별도로 민간 부분 이백만 호, 어, 공급한데 대출 규제를 풀면 이백만 호 정도와 신규 건축이 나올 수 있겠다. 아, 그래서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는, 에, 지금 걷어와야 된다는 거, 이런 접근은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에 대한 부분들 장단점이 있다라고 하는데, 에, 지금 결론 내기는 어렵다. 아, 그래서 지금 이러저러한 얘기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정책적인 접근이 어떻게 또 이루어질 것인지, 예, 아주 중요하고, 이게 지금 못 가니까 결국은 지금 셀트리온 같은, 예, 지금 이런 뭐 삼전 시가총액 상위 종목 있는 것들 다 저평가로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시 가이던스는 다 높아 있습니다. 삼전도 뭐 십이만 원, 하이닉스도 한 이십만 원, 어, 카카오도 한 이십만 원 가야 되겠죠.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거는 참 유-, 너무나도 안타까운 게, 이게 동일업종이 팔십육인데 이게 오십이에요. 어, 그래서 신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냐. 아, 그래서 이 지금 제도적인 부분들이 이번에 뿌리 뽑히지 않으면은 또 지금 오 년이 또 가야 되는 거고, 어, 지금 어느 후보가 이걸 정리를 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이게 개선이 안 되면은 이거는 정말 외국인들이 한번 작심하고 올리지 않으면은 못 올라간다. 아, 그래서 어, 꼭 콧받추고 이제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대목이죠. 어, 참으로 안타깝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키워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구체적인 대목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아, 그래서 지금 두 후보 간의 지금 대결이, 예, 굉장히 또 주목을 받는다. 코스피 오천은 안 어렵다. 부동산은 꼭지다. 아, 해외 선진국 대비 매우 저평가다. 아, 또 이제 가상화폐는 필요하다라고 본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들 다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막아지느냐. 아, 그래서 좀 더 유연한 접근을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지금 또 이제 다주택자 문제에 대해서는 타인의 주거의 자유를 제한해가면서 돈을 버는 게 다주택자의 투기 투자 아니겠냐면서, 어, 막을 수는 없겠지만은, 어, 부담은 늘리는 게 맞겠다. 이제 세금에 대한 부분이다 라는 부분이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일단은 역대급으로 지금 이 대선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보니까, 아, 이 비호감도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깔려 있어요. 예, 그리고 부동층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어, 이것도 많이 섞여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이 저평가에 있는 종목들이, 예, 결국 올라가려면은, 어, 이런 문제들이 이제 선결이 되지 않으면 못 간다. 아, 이렇게 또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어, 그러면서 지금 또 안내드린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보시면은 앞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와서 경제활동까지 같이 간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베라 팩토리, 아이스크림 케이크 만들기 등 업계 최초 가상현실 체험 제공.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다른 종목은 몰라도 이 메타버스는 굉장히 또 크게 움직일 것이다. 아, 그러면 어떤 종목이 갈 것이냐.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예, 하이브도 굉장히 올라갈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아, 이 안에서 돈을 벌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기관이 또 가관이죠. 예, 하루도 안 빠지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에 대한 매집이 이어지고 있다. 아, 이렇게 또 보여지고, 이제 톱클래스니까, 아, 그리고 이제 또 관심이 가는 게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리니지가 결국 이거 현금 유도해가지고 구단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이만 원짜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백만 원까지 올라온 건데, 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많이 내려와 있죠. 어, 내려와 있고, 이 매출 규모에 대한 부분들은 엔에프티에 대한 부분들, 아이템 거래로다가 앞으로 또 굉장히 활발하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아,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엔터 종목 관련해서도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 어, 지금 이제 씨제이 인수에 대한 부분들을 주고 있다 보니까 이 종목도 지금 앞으로, 어, 지금 에스엠, 하이브 이런 종목들 크다라고 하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작은 종목들보다는 우량한 쪽이 좀 안전하다. 그리고 이티에프 쪽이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에스엠도 지금 칠만 원 선에서 안착을 했죠. 팔만 원 갔다가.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에스파가 잘 가기 때문에, 에, 이 지금 보이그룹, 걸그룹, 에, 지금 이 종목들 게임주하고 맞물려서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수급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또 몰려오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제 국내만 하지 말고 글로벌적으로 같이 접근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